예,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잘 나오는 술의 제키만입니다. 그 한국에는 그저일 1년에 한 번씩 그 어버이날 있잖아요. 근데, 아, 어, 미국에는, 어, 1년에 한 번씩 어머니날, 아버지날 이렇게 따로따로 따로 있거든요. 근데, 아, 어, 다음 달, 아, 야, 이번 달인지 아버지날인데, 다음 주가 이제 아버지날인데, 어, 사람이 너무 많이 그 식당에 가기 때문에, 어, 오늘 제 애들이 저한테, 어, 제가 좋아하는 미국 식당에 가서, 어, 저녁을 사주겠다고 하는데, 오늘은, 어, 그, 제가 좋아하는 식당이 어디에 어, 어떤 식당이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음식을 갖다가 이렇게 잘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 영상을 갖다 한번 짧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투포리 유니온이라고 하는 레스토랑에 도착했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Okay, uh, can I order the wine first or appetizer first? Doesn't matter? Wine or appetizer. Whichever you like. Okay. Do we have uh, the Chardonnay, which is, I forgot the name, but which is called uh, some kind of a here. Chardonnay. Chalk Hill. Chalk Hill Chardonnay. Chalk, oh. Familiar? This kind of uh, the popular one, all right? Yeah. Okay. They're Okay, and the bottle? Oh, just one bottle. Yeah. Uh, anybody want to drink? 알함. 그 저희가 주문할까요? 그래. 테이블에 있어요. Yeah. And then u uh, appetizer can I have the shrimp cocktail? 네. The, the jumbo shrimp cocktail? Absolutely. Yeah, and two orders of uh, crab cake. Two orders of Sounds crab cake. Good. Yeah, yeah, yeah. I'll start okay. With that. Okay. 아 지금 에피타이저가 나왔는데 먼저 그 쉬림프 칵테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어 쉬림프 큰 쉬림프가 세개 나왔는데 15불 이렇게 받더라고요. 먹어, 하나씩 먹어. 어, 어떠냐? 맵지, 스파이시지, 어. 맛은 상당히 있는데 소스가 되게 좀 스파이시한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크랩 케이크 나왔는데, 어 이거는 그 2피스에 18불씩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유진아, 이거 저기, 오늘 저 이번 달에 파더스 데이니까 아빠가 2피스 먹고 니네들은 한피스만 먹어, 알았지? 엄청 맛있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뭐라구? 소스 맛있어. 뭐라고? 어, 소스 맛있어. 소스 맛있어. 되게 커. 그죠? 아, 지금, 지금, 저기, 프라이 립이 나왔는데요. 이게 좀, 여기, 이 식당이 인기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보통 다른 식당에서 이 정도 나오면 한 5, 60불은 가는데 이걸 갖다가 어, 22불 밖에 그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언니 토네토 달라는데 진짜 맛있죠. 오늘 그, 먹은 음식 중에서는 그, 프란잎이 제일로 그, 맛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